야! 좀 참는 거 어때 새끼야? 구매하지 마라 새끼야.
핏더사이즈.
애매한 아이템들 형이 딱 정해줄게. 딱 좀 핏! 봄 특집입니다. 지금 간절기 날씨 애매하잖아. 이럴 때 너희들이 어떤 옷을 찾고 있는지 어떤 옷을 고민 중인지 같이 한번 보면서 형이 딱 정해준다 이 얘기야. 정답은 아니지만 뭐 재미로 안목이 필요하다면은 얼마든지 물어봐라 그 얘기입니다. 첫 번째 친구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전 댄스. 그렇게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은 두께인데 할인이 장난 아니라서 고민 중이야. 지금 사도 한 달 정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까웨 엔지니어드 가마초 콜라보 제품이야. 야! 이거는 형이 국밥처럼 우려먹고 있는 제품이야. 야! 야, 이거 십팔만 원이야. 이 제품이 작년쯤에 까웨에서 나한테 보내줬는데 안 입고 있다가 어느 날 추워가지고 오토바이 탈 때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입고 나갔었거든? 너무 편한 거야. 근데 어느 날 나 같이 일하는 동생이 까웨 제품 받은 것 중에 엔지니어드 콜라보 제품이 하나 있는데요 라고 해가지고 막 둘러봤는데 내가 가장 잘 입고 다녔던 이 제품이 엔지니어드 콜라보 제품이었었거든? 이거 지금 할인해가지고 십팔만 원이잖아? 나는 무조건 추천해주고 싶어. 다른 거 그냥 사지 마. 내가 추천해주는 거 간절기 와서 사지 말고 그냥 이거 사 새끼야. 사이즈 남아있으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카고 바지 하나 으떼는 거 하나 사고 싶은데 앵글런 어때? 코디하기 너무 힘들까? 나는 이 앵글런이 색다르게 브랜드를 전개하고 있고 멋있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데님에다가 카고 팬츠 이렇게 믹스해서 판매하는데 구만 이천 원이다? 정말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니아층의 영역이지 않을까 싶어. 나는 이런 좀 벌룬 팬츠들은 질려버려가지고 요즘에는 잘 입지는 않는데 내가 지금 딱 좋아하는 바지가 이런 핏이다 그러면은 가성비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반 리메이크하는 거 second hand shop에서 많이 했던 커스텀 방식이야. 블랙스 서비스에서도 나이키 추리닝 팬츠랑 리바이스 데님을 붙여가지고 막 바지를 출시하곤 했었는데 그런 느낌으로 그냥 재밌게 가볍게 입을 거면 하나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만 이런 벌룬 팬츠는 스타일에 맞는 사람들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 꿈꾸는 라디오 잘생긴 영화의 봄바지 parachute 팬츠 처음 시도하려고 하는데 이거 어때? 쿠어 신상이야. 고민 이유는 parachute 팬츠 자체가 처음이야. 봄 가을에 데일리하게 자주 입을 수 있을까 해서. Parachute 팬츠 치고는 정말 심플한 바지다. 야, 이렇게 주름 의도적으로 가게 해가지고 입어버리는 거. 난 개인적으로 여기 찝어가지고 떨어지는 이 핏이 그렇게 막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정말 너가 내 동생이라고 생각하고 추천을 해준다? 쿠어 좋아하긴 하지만 이 바지는 좀 비추야. 그냥 나일론 팬츠 같은 것들은 일반적인 거 구매하시고요. 카고 달린 거나 그런 것도 구매하시고요. 이게 십사만 사천 원인데 좀 디테일이 들어간 바지를 원한다면 지퍼나 포켓, 절개 라인, 스티치 라인 이런 게 좀 더 빡세게 들어간 데님으로 가시는 건 어떠신지 <laughs> 요거 하나 제안을 드릴게요. 구매하지 마라 새끼야. 캐트리 튜먼 조던 원 근본은 못 참아버릴 것 같은데 이거 어때? 사십삼만 원. 야, 근본은 진짜 못 참지. 근데 이번에는 좀 참는 거 어때 새끼야? 나 같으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안 살 것 같기는 하거든? 너가 파워 실착러다 참으세요. 신발 컬렉터다 구매하세요. 예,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터형 봄에 바람막이 하나 장만하고 싶은데 이미 에이씨지 스톤 바람막이 하나 있고 평소에 아크테릭스를 너무 좋아해서 스커미시, 아톰, 파이어비 보유 중인데 그냥 에이씨지 입고 사지 말까 아니면 베타까지 해서 아크테릭스 졸업할까 정해줘. 너 정말 뭐 등산을 지금 하는 거야 뭐야? 지금 아크테릭스 충분히 많이 있고 이런 것들은 그냥 번장에서 상태 괜찮은 거 하나 구매를 하시던가 아니면은 좀 참는 게 어떨까. 등산을 뭐 everyday 갈겨버리고 그런 거는 아니잖아. 적당히 다른 아이템이랑 섞어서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 이미 보유 중인 거는 이거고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을 고민한다? 나는 무조건 요거 추천해줄게. 구매한다면은. 예. 에스엠피 형 니트 반집업 니트 집업 중에 범용성 으떼는 걸로 하나 삐끄해줘. 범용성을 따지는 거면은 그냥 이 라운드 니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형 이거 이걸 알려줘야 되는 거야? 가장 쉽잖아. 검정 색깔 라운드 니트 필수품이다. 형님 간지 으때는 일본 남자 바이브 신발 하나 장만하고 싶은데 이천이알 이클립스 캐슬락 어떤지 정해줘. 야 여기다가 구구일 끈 껴버리면은 바로 구구일 완성돼버리는 거잖아. 이거 이거 지난번에 형이 방송했을 때 제대로 한번 추천을 해줬잖아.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가세요. 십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이 구구엑스의 어글리한 느낌을 가져가는 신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 아 띠띠갈비 가죽 자켓이 없어서 하나 구매해보려고 하는데 목이 짧아서 varsity처럼 목이 시보리 처리된 제품은 안 어울리는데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실루엣도 그렇고 가죽 질감도 그렇고 예뻐 보여서 고민입니다. 고민 중인 건 이스트로고 이십삼 에스에스 신사 가죽 자켓 두 개 중 고민입니다. 루이스 레더같이 클래식한 디자인보다는 편안한 실루엣을 선호해요. 다른 브랜드 제품도 같이 추천해주세요. 부탁해요 형님. 아직 발매 전이라 링크가 없네요. 목이 짧아서 시보리가 있는 게 살짝 좀 야매뜨다. 쿠어나 인사일런스에서도 이런 라이더 자켓 예쁜 거 많이 나오거든. 그리고 가장 최근에 출시한 요거 구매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알렌느 인세인개러지 라이더 자켓 그것도 으떼게 예뻐 버립니다. 너가 좀 가죽 자켓을 입으면서 트렌디해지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좀 레이싱 디테일이 들어간 바이커 자켓이나 라이더 자켓 같은 것도 하나쯤 장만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방금 앞에 말했던 브랜드에서 하나 싹 해가지고 골라가지고 카드 슬래시 가격! 호우 때는 이번 컨더에러 신발 너무 예뻐 보이는데 평소에 컨버스 잘 안 신어봐서 소화할 수 있을까? 이제 봄 여름 오니까 이 신발로 포인트 주고 싶은데 영은 어때? 여름 되면 가격 더 오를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이야. 요거 하나 뭐 마음에 든다면 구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이십팔만 원에 이 컨버스를 구매한다는 게 상당히 야매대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Try! 형님 이런 round neck 가디건은 어때요? 백팔십구, 육십사라서 좀 마른 편인데 괜찮을까요? 이번에 대학생 들어가는 새내기로서 대학생 느낌 코디하고 싶어서 물어봅니다. 백팔십구에 육십사다? 이 새끼 완전 멸치네. 야, 좀 살 좀 찌우고 좀 이렇게 해봐. 내가 안 입어봐서 모르겠어. 근데 입어본 가디건 중에서 좀 이제 품이 여유롭고 길쭉길쭉했던 거는 일꼬르소 가디건. 그거는 좀 굉장히 크거든? 그걸로 하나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성품으로 나오는 제품들은 너한테 좀 짧을 수도 있겠다. 완전 큰 느낌으로 일꼬르소 한번 try 해보세요. 간지가 버려! 엠에이원이나 bomber 찾아보다가 발견한 건데 이거 어때? other 컬러도 있긴 한데 흰색은 떼딱까봐 신경 쓰이니 차콜로. 근데 삼 점 이 예약 발송. 엘무드 이십육만 팔천 원. 야 이거 예쁘다. 나한테 사라 그러면은 나는 안 살 것 같긴 해. 근데 너가 지금 이 자켓을 구매하는데 실패했다? 라면은 요거 가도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야 싹 느낌 so good baby. 겉보기엔 과해 보여도 생각보다 매치 쉬워 보이는데 카드 슬래시 갈겨버릴까? 이거 노매뉴얼이구나. 실제로 성수에서 입고 있는 사람들 꽤나 본 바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에다가 varsity 자켓 같은 거 입어버리고 헤어 막 이제 염색 탈색 해버리고 이러면은 또 느낌 나 살아버리거든? 가격도 요 정도면은 포인트 주는 바지용으로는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쯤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런 데미지도 휘뚜루마뚜루 입는 게 어떨까? 좀 과한 것 같다고. 요거 언더마이카 제품이구나. 어, 이 정도는 전혀 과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적인 트렌드가 빈티지도 있기 때문에 끝에 데미지 주는 거를 넘어서 총알 자국, 구멍 자국 막 이런 것까지 구현을 해놔가지고 출시를 하고 하거든? 이게 더군다나 블랙이어가지고 덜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하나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너무 사고 싶은데 학생이나 나이 있어 보이나 싶기도 해서 고민돼. 사는 게 맞을까요? 야 임마, 이게 어디 봐서 나이가 있어 보이는 거야. 지금 굉장히 힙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셋업으로 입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 여기다 데님을 매치한다거나 하면은 트렌디함 가져가주면서 너무 이렇게 올드하지 않은 것 같은데 내 기준에서는. 야, 이 봐라 봐라, 구매자 연령층 봐라. 십 대 이십 대 초반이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예스아이씨 좋아하는 십 대 십 대 초반 친구들 가세요! 형 이번 봄 여름에 포인트줄 목걸이 하나 사고 싶은데 요즘 디젤 로고가 예뻐 보여서 고민이야. 다른 뭐 이쁜 목걸이 있으면 추천해줘. 큐. 이십일만 원이야. 야야야 일로 일로 일로. 잘 걸렸다 이 새끼. 이거 들어와봐. 너 임마 형 이거 액세서리 발매할 때 뭐 했어? 여기 불타는 마리아가 좀 더 길고 불꽃 인세인 개러지 로고가 조금 더 짧습니다. 그래갖고 레이어링 해가지고 딱 하면은 느낌이 괜찮아요. 요거 합해가지고 이십육만 원 정도. 저거에서 육만 원만 더 더하면은 레이어링 하면서 이제 깔끔하게 간지나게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야. 이거 너무 형이 지금 장사로 널 대했나? 춤추는 대학원생 형 원래 포스 자주 신어서 된장 포스 찜해두고 있었는데 최근 톰삭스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resale 가격도 높지 않아서 둘 중에 고민 중. 닉네임은 신분 강등돼서 수정했어. 이게 지금 십만 원대 중반으로 구매할 수 있는 신발 중에 하나거든. 나이키 톰삭스 General Purpose Shoe Brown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컬러감 괜찮잖아. 올백 포스 당연히 추천하지만 이제는 막 신선한 느낌은 없거든. 근데 이거는 그나마 좀 신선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라서 나는 이거 여유 되면은 십만 원 중반대 주고 싹 해가지고 지불하고 카드 캐시 해가지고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내 여친은 아기 돼지. 체크셔츠 찾아보다가 카페에서 같은 거 올라온 거 보고 뽐뿌 더 받아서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사는 게 맞을까? 형 눈에 아른아른거려. 야, 요거를 형은 또 이제 찐빡 체크셔츠라고 불러버리잖아. 십만 원대 초반 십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으로. 뭐야? 아 깜짝이야. 막 사선으로 막 돌아가서 토네이도 갈겨버리는 줄 알았잖아. 원한다면 하나 좀 구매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런 체크셔츠 아워스코프에서 이번엔 예쁜 거 나온 게 있더라고. 가격을 못 봤는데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난다면 그 제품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니면은 이 제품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형이 살 거야 그러면은 나는 아워스코프 사. <laughs> 봄 가을엔 아우터를 겨울엔 이너를 휘뚜루마뚜루 조지려고 하는데 이거 어떡하 크림에서 내 사이즈가 사십사 발이어서 여기서 구매 생각 중이야. 요게 나도 딱 가지고 있는 컬러입니다. 갑옷같이 짱짱한 느낌 좋아하는 친구들이 이거 정말 잘 어울려. 근데 슬랙스를 여기다 매치한다고 한다? 살짝 좀 말려주고 싶고, chino 팬츠, 오피서 팬츠, 퍼티거 팬츠 이런 거를 여기다 매치하려고 한다? 오케이, 바로 구매하세요. 형님 추위가 가시고 따뜻한 봄날에 입은 가벼운 아우터 하나 보려고 아이쇼핑 하다가 세터 제품이 눈에 들어왔는데 요거 어떻게 생각해? 내 눈에 블랙도 예뻐 보이고 크림도 포인트 줄만 해서 이쁜데 가격이 너무 세! 예쁜데 이십오만 원? 진짜 세터만의 감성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 이 로고 플레인 싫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난 이렇게 하는 로고 플레인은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 확실히 대체할 만한 아이템이 있지는 않아. 그래서 이거에 꽂혔다면 이거를 구매를 해야 돼. 웬만한 간절기 아우터들 로고 막 없는 것들은 대체할 아이템들이 있는데 이거는 확실히 세터만의 감성이 있어서 대체하기는 쉽지가 않은 제품입니다. 들이 손이 많이 가. 품은 여유롭고 크롭한 기장인데 검정색으로. 근데 자세히 보면은 광택감이 있거든? 이런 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성수 가가지고 세터 매장에서 옷 입어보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문새벽 형 봄에 뽕 뽑을 크림진 하나 사려고 고민 중이야. 지금은 비슬로우 원터 커브드진 고민 중인데 백육십팔에 오십육에 하체 발달형이야. 근데 엉덩이는 없고 종아리만 많이 두꺼워서 엉덩이가 많이 남을 것 같아서 걱정이야. 비슬로우 말고 다른 거 추천해줄 만한 제품 있으면 추천 부탁해. 야, 이 정도 가격대 크림진에서 이 정도 통으로 입는 거는 추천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 어, 토피라든지 아니면 페이탈리즘이라든지 그 라인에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가격을 쓴다. 비디알 크림 팬츠 내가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너가 정말 잘 입었던 바지라면은 이게 오염이 쉬우니까 하나 더 사도 돼. 여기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야, 형이 이거 제대로 딱 정해줘 버렸다. 애매한 아이템들, 고민하고 있는 아이템들 번개로도 이제 컨텐츠 한번 진행해 버리니까 이 카페에서 많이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마워. 애기야. 큐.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